안녕하세요. 의사들과 대화하는 여자 의대녀 이진입니다. 제가요 건강 프로를 여러 개 하고 있어서 의사 선생님들 참 많이 만나는데요. 진료실에서의 모습과 다르게 정말 인간적이고 따뜻한 모습을 많이 만나거든요. 그래서 의대녀 코너에서는 의사 선생님들의 그 따뜻한 모습을 제가 좀 인터뷰 해보려고 합니다. 인간적인 이야기들 많이 또 나눌 거고요. 무엇보다 건강 정보는 필수니까요. 여러분 꼭 함께 해주세요. 자, 오늘 첫 번째 만나볼 의사 선생님 과연 누구실까요? 제가 세 가지 키워드로 이분을 소개해 볼게요. 자, 첫 번째.
발바닥에 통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걸 이제 못 고치고 외국에 돌아다니면서, 근데 저희가 이제 그거를 치료하는 방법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반하신 거고, 근데 너무 어려운 건데 이제 몇 년 만에 우리가 치료를 해드렸으니까.
아, 발에. 네. 음. 음. 와, 중동 최고의 부국 중 하나잖아요, 카타르. 그 공주님이 반할 정도면 엄청 뭔가 이렇게 귀태가 나시고 잘생기셨을 것 같은데 일단 기대가 되고요. 자, 두 번째 키워드 무엇일까요?
의사가 되면 뭐 좋은 의사까지는 아니에요.
음.
<laughs> 의사만 되면 우리 나중에 의료봉사를 해가지고 이거를 다 갚겠다.
음.
의사만 되게 해주십시오. 막 이렇게 한 거예요, 매일.
음.
성공을 했을 때 어머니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내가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이걸 지켜다오.
음.
그래서
어. 와, 직접 운전을 하신다. 그것도 버스 운전을요. 시골길만 달리는 이유는 무엇이고 또 왜 드라이버가 되신 건지 계속해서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자, 마지막 키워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심하니까 이제 신문 읽고 책 읽고 그거밖에 할 수가 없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내가 장학 퀴즈를 푸는데 어, 막 맞추는 거예요. 내가 그 나오는 장학 퀴즈에.
<laughs> 네.
그래서 야, 나 공부 다시 해도 될 것 같아 라고 해가지고 검정고시를 보고 그 다음에 또 고등학교를 들어갔는데 그것도 조금 한 몇 달 다니니까 아, 그거보다 그냥 혼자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또다시 검정고시를 보고 너는 의대를 가야 된다고.
음. 음.
그래서 갑자기 의사를 생각한 거예요.
어.
근데 제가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사실 전교 일, 이 등을 해도 의대는 참 들어가기 어렵잖아요. 그걸 검정고시로 가셨다니까 너무 대단하신 것 같고, 카타르 공주가 반하고 주말이면 시골길 버스 운전을 하고 거기다가 검정고시로 의대를 가신 그분! 과연 어떤 분인지 얼른 만나보고 싶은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와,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와, 선생님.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어, 저도 반할 것 같아요.
네. 아유, 예. 아, 정말이에요?
<laughs> 어, 너무 멋있으세요.
아유, 이건 무슨, 이거 믿을 수 있는 얘기인지 잘 모르겠어요.
와. <laughs> 아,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예. 저는 이제 만성통증을 전문으로 치료하는 안강이라고 하고요.
네. 아. 선생님, 근데 사실 중동 카타르 공주님이면 전 이렇게 살면서 참 뵙기도 힘들 분 같은데요.
음, 예. 예. 공주님도 계시고 또 더 높으신 분들도 많이, 예.
어떻게, 아, 근데 그분이 반하셨다고 하는데 어떤 점에 반하셨을지.
네, 뭐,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하는 거는 이제 아픈 거를 치료해 드리는 거죠.
예.
근데 이제 공주님은 이제 그 발바닥에 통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걸 이제 못 고치고 외국에 돌아다니면서, 근데 저희가 이제 그거를 치료하는 방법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반하신 거고, 근데 너무 어려운 건데 이제 몇 년 만에 우리가 치료를 해드렸으니까.
아, 발에. 예. 음. 음.
근데 그보다 더 높으신 분이 척추협착증이 심하신데 거기에 디스크 탈출증이 같이 왔어요.
어.
그래서 척추 구멍이 바늘만큼 해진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척추가 이제 불안정하고 하니까 수술을 딱 하게 되면 고정을 해야 되는데, 고정을 하게 되면 이제 문제가 커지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어떤 의사도 용감하게 딱 못하는 거예요.
음. 그렇죠.
이게 너무너무 힘드시잖아요.
조심스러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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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그래서 이제 저희는 아, 이분은 치료하면 좋아질 거다. 저는 이제 본능으로 <laughs> 왜 그러냐면 그때가 제일 아플 때니까 이때보다 더 좋아지겠지.
<laughs> 아. <laughs> 예.
그래서 어쨌든 첫 번째 치료하고 많이 좋아지셨고, 왜냐하면 척추협착증 피만 잘 돌게 하면 좋아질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음. 네. 음.
그분이 나이도 비교적 젊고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건강하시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저번에 한 두 번째 치료했는데 거의 통증이 없었습니다.
네. 음.
그래서 뭐 누구도 두려워해서 범접하지 못하는 거를 저는 그냥 들어가서 한 거죠.
음.
그래서 어떤 그런 것들이 저희가 우리가 많다 보니까 또 좀 많이 유명해졌죠.
아. 음. 그러니까 공주님도 보시고, 와, 정말, 예, 그 또 높은 분 하는 걸 보시면서, 어, 정말 이렇게 신의 손이다 이렇게 반하신 것 같은데, 사실 근데 중동과의 인연도 어떻게 시작했는지 궁금해요.
더 높은 분도 하고. <laughs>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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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중동에서 이제 모 건설회사 회장님께서 그 카다피 정권 때 그 이전 교육이 많았단 말이에요.
음. 네.
건설이니까. 근데 이제 이분이 그 이제 어떤 한 분을 이제, 이제 자기 브이아이피를 모시고 오셨어요.
음.
아프다는 분을.
음.
이분을 치료를 했어요. 근데 이분이 허리가 아파서 치료를 했는데 이제 어느 날 이분이 카다피 정권 말기에 깜빵에 가게 된 거예요. 그때는 뭐 측근들도 다 깜빵에 보내니까 카다피가.
아. 네.
그러니까 이분이 깜빵에 갔는데 요만한 한 평 남짓한 방에 한 뭐 쭈그리고 다 뭐 열 명, 스무 명이 앉아 있는 거예요.
음. 음.
말이 안 되는 거죠.
음. 음.
조그만 감방에 눕지도 못하는 거예요.
네.
전부 이러고 있는 거래요. 그러니까 전부 꼬리뼈가 아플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꼬리뼈가 아프다고 전부 다 얘기를 하는데 어느 감방 한 구석에 꼬리뼈 안 굽으면 한국의 안강한테 가.
어. 음.
<laughs> 거기 가면 좋아. 그래서 그 안에서 그 조그만 감방이니까 역감방, 역방, 감방에서 유명해진 거예요, 제가.
어. <laughs> 감방 동료들이 다 함께 이렇게.
예, 다. 근데 감방 동료들이지만 거기서는 중동의 브이아이피들이에요, 사실은.
<laughs> 그렇죠. 예.
그래서 그냥 카다피가 딱 끝나니까 이분들이 안강한테 보내줘.
음음.
안강한테 가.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중동에서 갑자기 환자분들이 오셨죠.
음. 음.
그리고 이제 치료를 하고 그분들이 소문을 내서 이제 중동에 조금씩 알려진 겁니다.
어. 야, 어떻게 보면 또 그 수감 생활의 후유증을 좀 치료를 해주신 어, 그런 인연도 있으신 것 같은데, 그럼 꼭 그분들 말고라도요, 뭐 좀 중동의 일반적인 분들도 어떻게 통증을 좀 많이 호소하셨나요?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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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예. 그렇죠.
예.
중동은 움직, 아무래도 아무래도 너무 덥잖아요.
음. 음.
중동에 딱 가가지고 주의해야 될 일이 제가 여름인데, 여름인데 그렇게 더운 때가 아니었어요.
네.
근데 여기서 한 십 미터만 가면 풀이에요.
음.
그래서 거기를 가는데 발바닥이 너무 뛰어가지고 <laughs> 거의 뛰어가지고 네.
<gasps> 그 정도 거리에?
몇 발자국 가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
오.
한 발짝, 두 발짝, 세 발짝 뛰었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음. 어.
그리고 한참 동안 발바닥이 아팠어요. 뭘 의미하냐면 밖에 있으면 죽습니다.
네. 죽는다.
네, 진짜 죽어요.
오.
그래서 사람이 없습니다.
네.
낮에는.
아.
그래서 그렇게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음, 뭐 아무래도 여러 가지 제약이 되잖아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움직임이 적기 때문에 움직임이 많아도 문제가 되지만 적은 것 때문에 또 비만도 생기게 되고 그리고 만성통증도 더 심해집니다.
음. 음. 음.
또 만성통증 있으신 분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군요.
예.
근데 또 중동에서 말이죠.
네, 네, 네.
의사 국가고시에 합격하신 첫 번째 한국인이라고 들었어요.
아, 그건 의사국가고시 이제 저희가 맨 처음에 아랍에미레이트를 저희가 그때는 그 티어 원, 투, 쓰리라는 게 있었는데 그때는 보통의 우리나라 의사는 아랍에미레이트에 자연스럽게 가는 걸로 거의 다 돼 있었어요.
예. 예. 음. 음.
다 돼 있었는데 뭐가 좀 잘못돼서 <laughs> 하여튼 그런 그런 사정이 있어서 그게 모든 게 스톱이 됐어요.
네. 음음.
없어져 버린 겁니다.
어.
그러니까 안타까운 일이죠.
네.
어쨌든 뭐 여러 가지가 뭐 바뀐 상황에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근데 그리고 나니까 우리는 아랍에미리트 진출하려고 다 준비를 해놨는데 갑자기 없어져 버리니까 저쪽 파트너도 돼 있고 저쪽 파트너 굉장히 영향력 있는 사람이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다 수포로 돌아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화가 나잖아요.
음. 네.
근데 어쨌든 중동에는 가, 가려고 했었고 그래서 또 갈 나라가 없나라고 해서 시험 보고 갈 수 있는 나라가 쿠웨이트였기 때문에 제가 쿠웨이트에 시험을 보고 간 거죠.
음. 음.
그래서 거기는 이제 이제, 이제 시험을 봤는데 제가 이제 아무래도 나이도 먹었는데 어린애들하고 보는 거 아니에요.
어.
저는 막 의과대학 졸업하고 뭐 이런 애들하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유, 시험엔 나이가 없지 않습니까? 네.
아, 뭐 음, 아마 제가 태어나서 제일 열심히 공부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음.
진짜 일 분도 안 쉬었던 것 같아요.
아. 이야.
한, 어, 지옥 같은, 다시는 하고 싶지 않은.
음. 아, 그래도 참 중동분들은 너무 반갑게 이렇게 생각을 하셨을 것 같은데, 그래서인지 지금 뭐 정부 초청을 받아서 카타르 군 사령부 병원에서도 진료를 하고 계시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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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저희가 이제 거의 카타르 군 사령부에서 이제 큰 병원을 세울 생각이고요. 거기는 이제 군대가 이제 상당히 많은 의료비를 감당을 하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어, 그래서 저희가 큰, 아주 큰 병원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만성 통증에 대한 전체 센터를 하는 걸로 지금 거기가 이제 계약이 돼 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그 전 단계로 군 사령부에서 저희가 이제, 어, 초청을 받아서 매달 뭐 이렇게 일정 기간 동안 가고, 네, 또 열심히 또 돈도 벌어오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어. 아니, 그렇게 국빈 대접을 받고 계시다고요?
<laughs> 네, 아무래도 예.
좀 뭐 어떤 건지 얘기 좀 해주세요.
아무래도 저희는 뭐, 예, 뭐 브이아이피 대접을 받습니다.
<laughs> 네. 음. 음, 음, 음.
들어가서부터 나올 때까지 저희 전, 전 직원이 다.
아, 이런 거 너무 궁금해요. 네.
일단 그거는 저희가 그만큼 또 열심히 치료를 해야 되는 거고요.
음. 음.
근데 저희가 분명한 거는 우리만이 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만성 통증에 대해서 정확히 진단하고 치료할 수 있는 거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겁니다.
음. 음.
이미 수술이나 스테로이드 쓰는 거는 이미 그 사람들도 식상해 있고 그 똑똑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걸로 인한 문제까지도 미리 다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그 그레이드 있는 분들은 함부로 몸을 굴리지 않는단 말입니다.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몸에 해가 없는 치료를 찾을 수밖에 없는 거니까 우리 치료가 환호를 받을 수밖에 없죠.
음. 네.